친구들, 교회용 교재 국가를 같이 펼쳐주세요. 우리 국가의 제목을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미리 준비하셨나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무엇을 미리 준비하셨는지 배워볼 거예요. 요절 챈트 영상을 보면서 함께 따라해 보세요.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사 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해 보시려고 어려운 명령을 내리셨어요. 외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하신 거예요. 번제는 제사를 드리기 위해 짐승을 제단에 놓고 불로 태우는 것을 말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다음 날 아침 일찍 모리아 땅의 산에 갈 준비를 했어요. 이삭은 번제에 쓸 장작을 메고 아브라함은 불과 칼을 챙겨 모리아 땅의 산으로 갔어요. 산으로 가면서 이삭이 아버지께 물었어요. 아버지, 불과 장작은 여기 있는데 번제로 바칠 어린 양은 어디에 있나요? 아브라함은 대답했어요.
어린 양은 하나님께서 손수 준비하여 주실 거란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삭을 번제로 바치기 위해 칼로 내리치려고 했어요. 그 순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다급하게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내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알겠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을 위해 미리 어린 양을 준비해 놓으셨어요. 아브라함은 여호와 이레라고 고백하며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자, 기억하기 활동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배운 성경 이야기가 그림으로 되어져 있어요. 성경 이야기의 순서대로 번호를 쓰고 마지막 빈칸에는 어떤 내용이 있어야 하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자, 우리 그림을 하나씩 보면서 어떤 내용인지 순서대로 한번 써볼까요? 맨 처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은 이삭과 함께 떠날 준비를 하였어요. 아브라함과 이삭이 산으로 올라가고 있는 장면이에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묶어 번제로 바치려고 칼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말리셨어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아브라함과 이삭을 위해 하나님께서 어린 양을 미리 준비해 주셨지요. 자, 친구들도 한번 다 써보았나요? 자, 그럼 마지막 빈칸에는 어떤 내용이 있어야 할까요? 맞아요. 마지막 칸에는 아브라함과 이삭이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어린 양으로 제사를 드리는 장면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한번 대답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아브라함과 이삭을 위해 무엇을 미리 준비하셨나요? 맞아요. 우리 핵심 문장을 크게 같이 읽어볼게요. 하나님께서 미리 어린 양을 준비하셨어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께서 미리 어린 양을 준비하셨어요. 맞아요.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을 위해서 어린 양을 미리 준비해 주셨어요. 우리 다음 페이지 실천하기 활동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을 위해서만 아니라 나를 위해서도 모든 것을 준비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은 믿을 수 있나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 준비하신 것을 믿을 수 있다면 여기다가 아멘이라고 한번 적어보세요. 아멘. 네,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나를 위해서도 모든 것을 준비해 주셨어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나를 위해 무엇을 준비하셨을까요? 우리 여호와 이레의 망원경을 만들어서 함께 찾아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여호와 이레가 무슨 뜻인지 알고 있나요? 여호와 이레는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하신다 라는 뜻이에요. 친구들은 부록에 있는 여호와 이레 망원경을 예, 꺼내서 빨간색 선을 따라 뜯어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다 뜯었으면 아래에 이름을 쓰는 칸이 있어요. 이름에 자기의 이름을 한번 적어보세요. 선생님도 적어볼게요. 자, 이름을 이렇게 다 적었으면 자, 안쪽으로 뒤집어 보면 풀칠하는 곳, 그 다음에 붙이는 곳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풀칠하는 곳에 이렇게 잘 풀칠을 해주세요. 그래서 하트를 붙이는 곳에는 하트끼리 붙여주시고 맨 위에 별표가 있는 곳은 같이 예, 별 모양끼리 맞붙을 수 있도록 붙여주시면 돼요. 옆에 부분은 고리 안에 끼우게 되어져 있어요. 살짝 뜯어지지 않게 조심해서 우리 친구들이 양쪽을 다 끼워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여호와 이레 망원경을 다 만들었나요? 예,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해 주시는 것을 찾아보는 망원경이에요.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준비하신 것이에요. 친구들이 이 망원경을 보면서 무엇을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셨는지 한번 찾아보고 이야기해 볼게요. 어, 선생님이 보이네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을 준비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교회를 준비해 주셨어요. 근데 지금 눈앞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부모님을 준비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좋은 학교를 준비해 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잘 믿는 좋은 친구들도 준비해 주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가정에 가져가서 망원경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또 무엇을 준비해 주셨는지를 찾아보고 감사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어요. 자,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해 주신 것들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외쳐볼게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신다. 여호와 이레를 믿자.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외쳐볼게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신다. 여호와 이레를 믿자. 자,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가정용 미션북을 한번 열어보세요. 네, 국화. 오늘 배운 말씀을 가정에서도 한번 예, 복습하는 건데요. 일 분 학습 요점을 예, 앱을 통해서 예, 영상으로 시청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 스토리를 읽은 후에 여기다 체크하면 돼요. 말씀을 다 읽은 후에는 가족들이 모인 곳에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여호와 이레의 뜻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도 모든 것을 준비하셨다는 것을 믿나요? 한번 확인해 주시고, 그러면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을 위해 준비하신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 적어보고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다음은 요절 chant를 따라하고 요절을 쓰는 활동이에요. 동영상을 통해 요절 chant를 따라해보고 예, 성경을 펼쳐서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사 절 말씀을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말씀을 생각하면서 아브라함이 이삭과 산으로 올라가는 그림, 그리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어린 양으로 번제를 드리는 모습을 한번 색칠해 보세요. 다 한 친구들은 예, 표시를 해주시고 맨 뒤에 있는 예, 미션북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미션북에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도록 이삭을 위해 어린 양을 준비하셨다는 것을 배웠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한 주간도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